두 번째는 비트코인이 기관 투자자 어, 은행권에서도 이제 굉장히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는 것은 어, 좀 긍정적인 어, 결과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 변화에 대해서 변화를 인식하고 선점을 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래서 티디 아메리트레이드에서도 또 그다음에 어, 골드만삭스에서도 지금 trading 플랫폼을 만들거나 아니면은 다, 다른 업체, 전문적인 업체와 손을 잡고 어, 비트코인 퓨처 어, 선물, 비트코인 선물에 대해서 어, 매매를 할 수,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만들고 있다라는 것은 이, 이 큰 흐름을 무시는 못하, 못한다라는 측면에서는 저희가 평소에 주장한 어, 어, 뭐 코인베이스 또 뭐 블록 같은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라 했던 것들과 일맥상통하는 얘기입니다.
음. 음. 코인베이스. 음.
그래서 선점하는 게 좋겠고, 특히 티디 아메리트레이드에서는 어, 두 가지 상품이 이미 나왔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보이는 저 도표는 저희 티디 아메리트레이드에서 어, 금융 상품이 있어요. 만들어 가지고 어, 이 cryptocurrency future 파생 상품입니다. 두 개를 저희가 소개를 해 드릴까 합니다. 아, 뭐 제가 하는 건 아니지만 이 티디 아메리트레이드 플랫폼 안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심볼이 저렇게 엠비티 하나가 있고 비티씨 contract size입니다. 항상 contract이 있죠. 그래서 영 점 일 비트코인, 그 다음에 다른 하나는 비티씨는 오 비트코인, minimum tick이 있어요. 오이고 또 오고 다시 해서 어, 오, 영 점 일을 오로 나누면 백이죠. 백 개를 산, 어, 오백이죠. 오십인가? 어, 죄송, 오십. 그다음 minimum value가 약 영 점 오 달러, 오른쪽 이십오 불. 그다음에 마진이 있습니다. margin requirement가 저렇게 되고, 이제 마진을 쓸 경우, 그다음에 어, 비티씨는 십사만 삼천 불 이렇게 마진을 칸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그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면은 저기다가 투자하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지만 항상 리스크는 있고 value는 제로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건 항상 염두에 두시고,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저기다 투자하라거나 하는 말씀이 아니라 비트코인 선물은 리스크가 굉장히 큰 기업인데도 불구하, 어, 어, 금융 상품인데도 불구하고 어, 지금 세 군데에서 티디에이가 지금 하고 있고요. 골드만삭스는 갤럭시 디지털 홀딩이라는 회사랑 같이, 같이 하는 거죠.
같이 하는 거죠. 예.
플랫폼을 제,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한번 구글 가가지고 그, 게, 어, 갤럭시 디지털 홀딩 한번 찾아보세요.
결, 그 상장회사예요.
음, 음, 아, 해보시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다는 아니고 일부
갤럭시 디지털. 예. 한, 예. 음.
어, 어, 고객들만.
음. 일부.
그러니까 일부라는 얘기는 이제 자산 규모나 경험이 있으신 분만.
음, 음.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어, 이 은퇴 자산으로는 투자를 못 합니다.
음.
절대 안 됩니다. 은퇴 자산으로는. 목적성이 은퇴 자산을 해서 비트코인을 하는 것은 그건 잘못된 투자 방식입니다.
음.
특히 미국에 계신 retirement, retirement account로 비트코인은 할 수 없게 돼 있어요. 블락이 돼 있습니다. 법적으로 못하게 돼 있으니까 트레이딩이 안 됩니다. 그거 꼭 아시고 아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상훈, 음.
그래서 어, 그래서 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비트코인이 아직까지는 어, 에셋 클래스로 인정을 받고 있지는 못하지만 어, 주요 은행권, 어, 제도권에 있는 은행들도 어, 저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고무적인 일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뭐 항상 어, 추천하는 것은 아니지만 직접 투자보다는 간접 투자, 뭐 코인베이스를 얘기했죠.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는 실적이 나오 따라주는 거기 때문에 리스크는 적습니다. 그러니까 실적이라는 것은 어, 돈을 벌고 매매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어, 아마 아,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어, 저는 확신을 하고, 단지 변동성은 아마 아, 직접 투자보다는 건 훨씬 적고 어, 그럴 것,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네.
그 crypto 관련된 소식, 그 다음에 어, crypto 암호화폐 및 뭐 비트코인, 뭐 여러 가지 아, 알트코인도 그렇고 저희 더 밀크가 다루면 다룹니다, 여러분.
예.
다릅니다. 예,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저희가 항상 안전하고 여러분들 자산을 누가 지켜주는가, 저희 더 밀크가 여러분들 자산을 지키고 증가하는데 도움을, 예, 책임은 <laughs> 여러분들이지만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니까 저희 더 밀크도 여러분들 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많이 아껴주시길 어, 바라고요. 저희가 광고가 하나 있는데 최근에 저희가 리포트를 냈습니다. 실리콘 에잇! 예, 저희가 실리콘밸리에 있기 때문에 어, 구글, 애플, 페이스북, 알파벳, 엔비디아 같은 어, 회사들 여덟 개 회사를 분석한 어, 리포트를 냈는데, 예, 바로 이겁니다. 예, 빅테크 우리가 알던 그 회사가 아니다 라는 게 뭐냐면, 어, 우리 어, 이제 이 실리콘밸리 회사들을 우리 구독자분들이 알 때는, 저희가 볼 때는, 저희 실리콘밸리에 있는 저희가 볼 때는 조금 outdated 된 회사가 머릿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지난 이 분기에 많이 바뀌었고요. 앞으로도 많이 바뀔 예정인데 저희 더 밀크가 이거를 추적을 했고 분석을 했고 또 삼 분기, 사 분기 실적까지 저희가 어, 조사를 해서 제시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거고요. 중요한 거는 무료로 <laughs> 예, 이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물론 더밀크닷컴의 프리미엄 회원, 회원님들은 풀 버전으로 볼 수가 있으니까 여기 이제 앞으로 여기 밑에 나올 건데 한번 꼭 와서 다운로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